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빛나는 두 번째 인생을 응원하는 인생 이막 가이드 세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파트너 지혜입니다.
지혜님, 혹시 공짜로 살 수 있는 실버타운이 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공짜요? 아, 요즘 이름 있는 실버타운은 보증금만 수억 원에 월 생활비도 만만치 않다고 들었는데 그게 정말 가능한 이야기인가요?
네. 그렇죠. 저도 처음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아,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이팝나무 실버타운이 바로 그 상식을 뛰어넘는 곳입니다.
아, 단순히 거주하는 공간이 아닌가 보네요.
네. 새로운 삶의 방식을 제안하는 곳이죠.
새로운 삶의 방식이라 어떤 의미인가요?
사실 많은 어르신들이 은퇴 후에 그 갑작스러운 공허함과 마주하시잖아요.
그렇죠.
평생을 바친 일터와 가정을 떠나서 텅 빈 집에서 티비 소리만 울리는 매일 반복되는 일상.
정말 공허하죠. 또 식탁에 혼자 먹다 남은 반찬이 그대로 있을 때 그 쓸쓸함은 아, 정말 남의 일 같지가 않아요.
너무나 현실적인 아픔입니다.
네.
게다가 혹시 내가 없으면 이 사람은 어떡하지 하면서 평생의 동반자인 배우자의 건강을 걱정하는 마음도 크고요.
심리학자들이 늘 강조하잖아요.
네.
노년의 진짜 건강한 삶은 비싼 약이 아니라 곁에 있는 사람에게서 나온다고요.
그렇죠. 함께 웃고, 함께 먹고, 함께 걷는 것.
네.
이것이야말로 긴 수명을 행복한 수명으로 바꾸는 열쇠라는 거죠.
아, 그래서 대안으로 실버타운을 고민하게 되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팝나무 실버타운은 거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갔습니다.
아우.
실버타운 내에 응급 상황을 위한 의료진이 이십사 시간 대기하고요.
네.
식사, 운동, 문화, 취미, 그리고 가장 소중한 친구들, 이 모든 것이 한 울타리 안에 완벽하게 갖춰진 겁니다.
와, 최고의 실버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노인들만의 도시를 만든다는 거네요.
함께 늙어가는 곳이 아니라 함께 젊어지는 곳이라는 거죠.
와, 함께 젊어지는 곳이라니 표현만으로도 활기가 느껴지네요.
그렇죠.
네.
실제 그곳에 계신 분들의 이야기가 듣고 싶어집니다.
정말 공감 가는 사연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사십 년간 가게를 운영하다 은퇴하신 한 어르신은 매일 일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보람찼는데 그 소속감이 사라지니까 매일이 외롭고 무의미하더라는 거예요.
네. 어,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실버타운에 들어와서 마음 맞는 친구들과 바둑 동호회를 만들고 취미 활동도 하다 보니 잃어버렸던 삶의 활력을 되찾았다고 하세요.
와. 와, 자신만의 세상을 다시 찾으신 거네요. 다른 분들 이야기도 있나요?
그럼요. 삼십오 년간 교직에 계셨던 한 어르신은 퇴직 후에 혼자 밥 먹는 게 가장 서러웠대요.
아유.
그런데 이젠 친구들과 함께하는 매 식사 시간이 기다려지고 같이 노래하고 춤추면서 하루하루 꿈 같은 기분으로 사신대요.
아. 매일이 학생들과 떠나는 수학여행 같다는 <laughs> 말씀이시군요.
네.
그리고 결혼 오십오 주년을 맞은 노 부부께서는 제이의 신혼여행을 즐기듯 사신다고 합니다.
와.
아내는 케이트롯 댄스 수업에 남편은 골프 모임에 나가서 각자 시간을 보낸 뒤에 만나서 저녁에 이야기를 나누는 재미가 그렇게 쏠쏠하다고 하세요.
아, 부모님을 지켜보는 자녀들 입장에서는 두 분이 저렇게 즐겁게 지내시는 것만 봐도 정말 안심이 되겠네요.
네. 바로 그겁니다. 한 따님은 홀로 계신 어머님 걱정에 갑자기 아프시면 어떡하지? 이 걱정에 늘 죄책감이 있었는데 어머님이 입주하신 후에는 그 뿌리 깊은 불안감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해요.
그렇죠. 그렇겠네요. 이십사 시간 의료진이 대기하고 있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마음에 큰 짐을 던 셈이죠.
맞습니다.
자, 세준님, 그렇다면 많고 많은 실버타운 중에서 왜 유독 이팝나무여야 하는지 그 핵심적인 차별점 딱 짚어주시죠.
네, 세 가지로 딱 정리해드릴 수 있습니다. 첫째, 전국 팔도 콘도형 시스템입니다.
전국 팔도 콘도형이요?
네, 한 곳에 정착하는 게 아니라 제주도, 강원도, 경기도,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전국 팔도에 설치되는 이팝나무 시설에서 여행하듯 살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와, 정말 혁신적이네요.
그렇죠.
오늘은 동해바다를 보고 내년은 한라산을 보며 살 수 있다니 상상만 해도 설레이는데요.
둘째는 대한민국 최초로 시도되는 K트롯 문화복합타운입니다.
K-트롯이요?
네, 미스터 트롯, 미스트롯 출신 스타 가수들의 공연을 일상처럼 즐기고 직접 유튜브 방송을 제작하는 스튜디오까지 갖춘 말 그대로 문화가 살아 숨쉬는 타운이 생기는 거죠.
와. 이건 정말 노년의 삶을 돌봄의 대상이 아니라 즐거움의 주체로 보는 멋진 시각이네요.
네. 그리고 셋째는 무엇보다 중요한 걱정 없는 이십사 시간 의료진 대기 시스템입니다.
역시 의료 지원이 든든하군요.
네.
단지 내에 편문 요양병원을 갖추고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간호사가 상주해서 응급 상황에 즉시 대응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건강 상태가 변하더라도 걱정 없이 모든 케어를 받을 수 있는 원스톱 시스템인 셈이죠.
알겠습니다. 그런데 실제 일상생활은 어떤 모습일지도 궁금해요.
좋습니다. 건강한 몸으로 활기찬 하루가 시작됩니다. 식사 후에는 숲속 산책로를 따라 걸으면서 자연을 느끼고 요가, 헬스, 수영, 스포츠 댄스, 파크 골프, 당구, 탁구, 테니스 등 최고급 스포츠 시설을 마음껏 즐깁니다.
와. 문화생활도 빠질 수 없겠죠?
당연하죠. 노래교실, 서예, 그림, 문학 창작 교실에 참여하고 영화관이나 북카페에서 여유를 즐기며 배움은 늦지 않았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네.
찜질방과 사우나, 황토길 산책로, 실내 러닝 트랙, 도서관까지 인생 후반전 최고의 선물이 될 겁니다.
듣다 보니 정말 노소민도 상류층처럼 살아가는 아주 놀라운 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노인이 가장 살고 싶은 곳 일 순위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이제 모두가 가장 궁금해할 질문을 드려야겠습니다.
네.
이 모든 곳을 누리려면 비용이 얼마나 드나요?
네, 드디어 이 이야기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보통 실버타운은 보증금만 최소 이억에서 십억 원에 월생활비도 일 인당 이백오십만 원에서 팔백만 원을 훌쩍 넘기기 일쑤입니다.
네. 그렇죠. 사실상 보통 사람들은 엄두도 못 낼 금액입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팝나무는 그 장벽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오.
가장 기본형인 A타입 전용 이십사 방미터의 총 입주비가 놀랍게도 삼천구백만 원입니다.
네. 삼천구백만 원이요. 보증금의 일부가 아니라 총 입주비가요?
네, 그것도 한꺼번에 내는 것이 아니라 가입비 구십만 원을 내고 매달 십만 원씩 삼 년을 납부하신 뒤 입주하실 때 잔금을 내는 방식입니다.
네. 아하.
그리고 진짜 놀라운 건 지금부터입니다.
네.
원래 이 입주비 삼천구백만 원은 퇴소 시 소멸되는 돈인데 이팝나무가 이번에 새로 도입한 제도는 입주해서 사시는 동안 매월 그 원금을 다시 돌려드리는 방식입니다.
그렇죠. 돌려준다고요?
네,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라고 백오십 개월, 즉 십이 년 육 개월 이상 거주하시면 처음에 내신 입주비 전액을 백 퍼센트 환급해드립니다.
네. 잠깐만요. 제가 제대로 이해한 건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입주해서 이 모든 시설과 서비스를 마음껏 누리면서 건강하게 십이 년 반 이상 살면 처음에 냈던 돈을 전부 돌려받는다는 뜻인가요?
네. 맞습니다.
와, 그럼 정말 공짜로 사는 셈이 되잖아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원금 보장과 함께 건강하게 오래 사시도록 만드는 진정한 봉사를 실현하는 이팝나무만의 혁신입니다.
와, 정말 대단하네요. 다른 타입은 어떤가요?
B타입은 전용 면적 삼십육 평방미터로 입주비는 육천구백만 원, C타입은 오십삼 평방미터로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아,
모두 단계별 납부 방식과 백 퍼센트 원금 환급 시스템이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퇴소할 때 시설 유지비 명목으로 원금을 삭감하는 다른 곳들과는 정반대네요.
네.
오히려 살면 살수록 내 돈이 다시 쌓이는 구조라니 정말 놀랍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사업은 실제로 잘 진행이 되고 있나요?
네. 현재 경기도 포천은 십삼만 평 부지의 인허가가 나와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착공에 들어갑니다. 강원도 태백에도 육만 오천 평 부지를 확보해서 인허가 과정에 있고요.
와.
그 외 제주도와 충청, 전라, 경상도까지 순차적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서울과 대전에 상담 사무실 운영 중입니다. 서울 사무실은 금천구 가산동의 에스제이 테크노빌에, 대전 사무실은 중구 서대전 네거리역 옥산빌딩에 위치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니 노년의 집이 우리 삶의 쓸쓸한 종착역이 아니라 정말 찬란한 마지막 선물이 될 수 있겠다는 희망이 생깁니다.
그렇죠.
집안에서 홀로 시간을 보내는 대신 이곳에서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웃고 걸으면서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는 모습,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마음속에 궁금증이 생겼다면 망설이지 말고 전화 한 통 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전화 한 통이 당신과 당신 부모님의 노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으니까요.
좋습니다. 오늘 이팝나무 실버타운에 대한 정말 흥미롭고 희망이 가득한 이야기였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남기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진정으로 꿈꾸는 노후의 모습은 어떤 것인가요? 그리고 그 행복한 시간을 위해 지금 우리 사회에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들으신 모든 분들의 두 번째 인생이 더욱 빛나고 행복하길 바라며
네.
지금까지 인생 이막 가이드 세준이었고요.
지혜였습니다.
다음번에는 이팝나무 실버타운 공사 현장에서 실시간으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모든 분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